소파는 거실 공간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면서 집안 분위기를 결정하기도 합니다. 특히 한 번 구입하면 오래도록 사용하기 때문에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오랜 경력을 바탕으로 품질 좋은 소파를 만드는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혼부부에게는 영화 감상 공간, 노년부부에게는 안락한 카페 공간 등 거실 인테리어 스타일은 점점 세분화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손님이 방문했을 때 가장 먼저 살피는 곳도 거실이니만큼 인테리어를 특별하게 신경을 쓴다는데요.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내기 위해 클래식 가구를 배치하거나 세련된 느낌을 위해 모던 가구를 배치하는 방법 등 매우 다채롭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활 방식이 좌식 문화에서 입식 문화로 변화됨에 따라 자연스럽게 거실 안쪽에 소파를 놓아 인테리어 분위기를 만들어내기도 하는데요. 푹신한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시청하거나 가족끼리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익숙해지면서 너도 나도 소파를 애용하면서 이제는 소파가 거실 인테리어의 중심 역할을 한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러한 소파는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사용해야 하는 만큼 신중하게 골라야 한다는데요. 경기도에 위치한 한 회사. 이곳은 소파를 생산 공급하는 회사로 고객들이 만족할 만한 품질 좋은 소파 상품을 선보이고 있다는데요.
저희 회사는 전국 소파 시장에서 우수한 소파 전문 회사로 다수의 브랜드를 런칭하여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고품격 소파의 생산으로 국내 가구 및 소파 시장의 질적 향상에 이바지하여 왔습니다. 오프라인 시장의 백여 거래처를 확보하여 명품 전문 소파 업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 회사를 설립한 유은조 대표는 천구백팔십일 년에 소파 부문 기능올림픽 금메달을 획득한 주역으로 그간 제조된 소파의 역사를 집약한 대규모의 쇼룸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쇼룸에 방문해서 직접 다양한 소파 상품을 눈으로 확인하고 체험을 한다고 합니다.
소파 만들기 금상 수상자로서 대한민국의 소파 시장의 발전과 함께 소파 기술의 향상을 위하여 직접 소파 브랜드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사십육 년의 경력을 바탕으로 고품질의 소파를 꾸준히 생산하고자 합니다.
거실에 두는 소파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최대한 실용성 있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곳에 전시된 모든 제품은 이 호 등급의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여 오래 써도 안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편안한 착석감과 함께 모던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 다양한 연령대 고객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다는데요.
저희는 현재의 트렌드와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 소파를 디자인하고 설계합니다. 그 후 목재를 사용해 소파의 기초대가 되는 소파 프레임 골조를 제작하고 원단을 재단합니다. 그리고 봉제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색상과 질감에 따라 적절한 실을 골라서 섬세하고 완성도 높은 아웃라인을 만듭니다. 그리고 소파의 부자재를 조립하고 원단을 덧씌운 뒤 꼼꼼하게 검수하여 포장을 하게 됩니다.
다양한 소파 중에서도 이 소파 같은 경우 마모성과 내구성이 뛰어나 관리가 쉽고 세균 및 진드기 번식을 억제할 수 있으며 반려동물 친화적인 원단으로 스크래치에도 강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내연성 소재로 불에 잘 타지 않으며 강한 탄성으로 시트 꺼짐 현상을 최소화했다는데요.
저희는 디자인을 중시하지만 인체공학적인 소파를 앉았을 때 착석감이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적이고 실용적인 패브릭 원단을 주로 사용하여 반려동물 가정에도 최적화된 소파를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저탄소 시대를 위해 잠깐 사용한 후 폐기되는 소파가 아닌 십 년, 이십 년 리폼해서 사용 가능한 소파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감각적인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겸한 퀄리티 있는 소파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 이곳. 소파 기술력을 인정받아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유럽과 미국 등 육 개국으로 수출을 하고 있다는데요. 그렇다면 이곳의 향후 계획은 무엇일까요?
앞으로도 좋은 소파를 꾸준히 제작할 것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 소파를 알리는 데 주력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능인 양성을 위하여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소파와 관련된 고급 기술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수하고자 합니다.
거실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가구인 소파는 한번 사면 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선택에 신중할 수밖에 없는데요. 모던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의 내구성은 물론 착석감도 좋은 소파로 우리 집 거실 인테리어를 완성해보는 건 어떨까요?